간다! 와답! 와답! 오케이, 됐어. 됐어, 됐어.
어떻게 가?
일 번부터, 일 번부터. 굴렸어, 애들.
오케이.
일 번 죽이고 삼 번.
갔어, 갔어. 한 번. 어, 또 왔어, 또 왔어.
또 나온다.
아, 일, 일 번 까봐, 일 번.
한 번 발목.
일 번. 일 번.
뒤에, 뒤에도 있다.
네. 저 잠깐 갔다 올게요. 저 신경 쓰지 마요. 신경 쓰지 말고 싸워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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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, 이 번, 이 번 딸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이 번 딸. 이 번 침뱉으면 죽는다.
오케이.
아, 일 번 죽여, 일 번 죽여, 일 번 죽여. 일 번 죽여. 잠깐. 호버 한 마리. 일 번 타겟 변경.
나 나무야?
일 번 변경.
너 저쪽 움직였다.
일 번 변경.
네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마도. 나 공중속박.
에.
오케이.
아, 강본데 뭐 공중 속박이야.
아니, 나, 나한테 공중속박.
아.
아, 다 죽였.
여기 온다, 온다, 애들 온다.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여섯 마리.
네.
이 번부터, 이 번부터, 이 번부터. 그 불신 쪽 막아야 돼. 이 번 죽이고 불신 쪽. 이 번 도핑 줬어요?
네.
여, 여. 일 번 죽여봐, 일 번. 일 번 버리고 뒤에, 버리고 뒤에. 얘 굴립니다, 지금. 삼 번 굴리는 중. 삼 번 굴리는 중. 어, 살성 한 명, 내 똥꼬 만지는 중. 내 똥꼬 만지는 중, 얘. 야, 치유성 있났어요, 치유성.
일한다, 일한다.
다 굴려, 다 굴려, 다 굴려, 다 굴려. 굴렸어요. 일 번 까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 번 깠음. 오 번.
조져. 아,
저희 모임.
어, 또 하나 왔는데?
어, 잡아, 잡아. 손님 계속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왜, 왜, 여기로 와.
<laughs> 손님 계속 와, 미쳤어. 오케이. 손님 또 온다, 여기. 손님 또 온다, 여기. 저거 죽여.
비행 없겠다.
어, 우리 편 데리고 왔어, 우리 편이. 울림이 데리고 왔어. 여기, 여기, 세 마리 물고 왔어요.
해줘. 우리 편 해줘.
<laughs> 이 번 굴려놓을게. 이 번 때리지 마. 때려, 이제, 이제 때려, 이제 때려.
번.
아, 졸라 웃기네.
어, 우리 편 해줘. 저, 우리 편 정화.
좋아, 좋아.
아, 너
이거 이 번 까는 중. 오케이, 통제.
세 명이 쫓기고 있었어, 우리 편.
에,
<laughs>
뒤질 거야.
우리한테 뒤질 뻔 삐끼래.
뒤질 뻔. <laughs>
<laughs> 삐끼 굿. 손님 더 데리고 와요, 또. 더 데리고 와요.
다행이네.
단체 손님 온대. 풍준비 모여봐요.
퐁퐁집이.
모이세요.
팔성님 모여주세요.
단체 손님 오는 중.
퐁.
오케이.
쓸게요.
네, 풍 주세요. 온다, 온다. 단체 손님 왔다. 단체 손님. 우리 편 삐끼! 삐끼 쫓기고 있어, 삐끼. 이 번이 치우성. 굴립니다. 일 번부터.
네.
일 번부터. 애들 다 굴려. 나 수면 빨리 풀어줘. 빨리 풀어줘. 빨리 풀어줘, 수면.
풀었어. 우리 면제야? 아, 멀었네. 음.
예, 애들 굴릴게요, 그냥.
우리 면,
아, 뭐야. 아, 뭐야. 나 왜 그거 없어. 공조 씹혔나?
저 마도성 있거든, 마도성. 치호성 굴려놨어요.
들어갈란다.
이거 일 번 좀 잡아봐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나도 띵.
일 번.
방구 깨야 돼요.
오, 어, 나 나무, 나무.
땅에서 타워, 땅에서, 땅에서.
일 번 잡아, 일 번.
에?
살성이 약 먹어야 돼, 나 나무.
일 번 이속 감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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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이거, 이거. 일 번, 일 번. 일 번 말려, 일 번 말려. 일 번 내 똥꼬. 내 똥꼬 때리고 있어. 일 번. 오케이, 오케이.
철성님 제가 보여줘.
일 번 죽이고 사 번. 애들 다 나봐. 정영성의 마음이 이거였어? 왜 다 나만 봐, 씨. 다 나만 봐. 사, 이거 사 번 지웠어, 지웠어. 오케이, 죽여, 오케이. 어, 나만 봐, 씨.
<laughs>
어, 수호성 할 때는 못 느꼈던 그 느낌.
어, 이 와중에 삐끼 안 죽었어.
어, 뒤에, 뒤에.
와, 삐끼 대박이다, 씨.
이 와중에 삐끼 안 죽어.
와, 삐끼 월급 올려줘라. 와, 이 정도면 손님 대, 졸라 잘 됐군.
됐을 것 같아.
육급병수.
땅 오는데 내려버린 비행이 없어서.
아, 뭐야. 우리 살성님 보신 분, 좀 전에.
왜, 왜요?
거의 외국인 현지인이었어요. 암습을 페페롱한테 날렸어. <laughs>
로브 있나?
인터폰 왔다고?
큰일났다, 이거. 와, 계속 와, 뒤에 레이더. 와, 이거 우리 여기 죽겠다. 삼 번부터 삼 번, 삼 번 죽여, 삼 번, 빨리.
인터.
삼 번 손상.
와.
와, 세 파티 왔어, 세 파티. 야, 포기 안 했네. 아, 아, 나 넘어졌어. 아, 씨. 와,
아, 되게
와, 존나 많이 왔네. 와, 화났어, 형들. 와, 씨.
많다.
와, 이렇게 한다고? 와, 대박이네.
아, 또? <laughs>
와, 밟혔다. 어, 여기 뭐 있는데? 어, 애들 들어간다. 일로와, 여기부터, 여기부터, 빨리.
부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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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신.
먼저, 먼저 가.
정면, 정면.
저, 검성들 빨리 가.
너무 정면인데?
뭐, 검성들 빨리 가. 먼저 가. 들어가. 저,
공성 들어와.
가자! 오케이. 일 번부터, 일 번부터 굴렸어, 굴렸어. 근데 아, 안 구른 애들도 많아. 이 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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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 좀, 케어 좀, 케어 좀. 케어 좀. 아, 케어 좀. 맥발에, 맥발에, 맥발에. 아우, 씨. 그 뒤로 빠져봐요. 뒤로 빠져봐요. 뒤로 빠져봐요. 오케이, 한 명 낙사.
스턴, 스턴.
<laughs> 얘 용암 밟고 날개 접혔어.
죽는다, 죽는다.
어, 너무 많아. 어, 진짜 많아.
뒤로, 오케이, 오케이, 올라, 올라, 올라. 괜찮아, 괜찮아.
어, 나 공좀 쳐봐, 공좀 쳐봐.
괜찮아요?
저 죽어요?
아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와, 이게 뒤로 쭉 빠져. 그냥 쭉 빠져.
어, 날개 펼쳐.
쭉 빠져. 그냥 이빨 빠진다.
아, 죽었다.
씨. 쭉 빠져.
아, 진짜 많다.
쭉 빠져. 점사가 문제가 아니야. <laughs> 존나 많아, 그냥. 몇 명 죽었어? 한 명, 두 명, 세 명. 세 명 죽었네, 그래도. 두 명인가, 세 명인가.
어, 얘네 화났는데? 왜 다 같이 안 들어가? 이 번 잡을게, 이 번, 이 번. 이 번.
어, 아파. 죽겠다.
아우, 거리, 거리가. 거리가. 오케이.
맞다.
오케이. 눕. 도, 도발해, 빨리 도발해! 한국식 복원지 보여줘! 나와봐, 나, 나와봐요, 나와봐요.
<laughs> 아, 재밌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제가 먼저 도발했잖아, 저거 죽으면서. 어, 정령, 이제 조, 어, 한 파티, 한 파티, 한 파티, 한 파티.
세 명, 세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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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많아, 밑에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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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지지지 먼저? 지지지 간다. 조심. 오, 노.
일 번부터, 일 번부터, 일 번부터.
지지지.
일단 굴립니다, 여기. 굴려놓고. 이 번도 굴려요. 이 번 굴리는 중.
저 자요? 저 자요?
네. 사 번 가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 아, 일 번 타겟 변경. 일 번으로, 일 번으로, 일 번으로, 일 번으로, 일 번으로. 일 번 잠깐 속박.
유짐 친다.
오케이. 그 다음 일 번, 일 번.
나 구인.
마도성, 마도성. 마도성 잠깐 마차, 마차 걸게, 마차.
점사.
마차. 마차, 돌아, 돌아, 도라이, 도라이.
저 아무.
도라이, 도라이.
여기 내
안으로.
일 번, 오케이, 오케이.
대상 마도?
네.
마도성 두 마리. 이 번, 이 번도 마도. 삼 번, 야, 이 번 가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.
속박?
이 번 지웠어요? 아, 안 지워졌다, 내가. 앞에 거 지워졌어. 이 번 가, 이 번, 이 번. 이. 이. 이 번 가요. 애들 계속 와요. 빨리 죽여야 돼, 우리. 속도가 생명. 나 치우성 굴리는 중.
어,
치우성 굴리는 중. 굴렸어, 치우성. 나 잠깐 도라이. 나 찾지마. 나 찾지마. 나, 나, 나 도라이야. 일 번 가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어,
삼 번 오면은 삼 번 쪽으로 굴릴 거야, 한 번 더. 삼 번 옵니다. 애들 굴려.
나 힐, 나 힐.
다 굴른다, 다 굴른다. 다 굴른다.
네, 하는 중.
오케이, 삼 번 거야, 삼 번, 삼 번.
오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다 굴렸어요, 다 굴렸어. 끝났어, 이거.
하는데 잘 됐다.
제 앞에. 일 번.
사 번.
오케이, 가스, 가스.
아, 이게 날개 피고 약간 돌면서 하니까 얘네가 못 따라오네.
어, 맞아, 맞아.
네.
역시 얘네 족밥이었네.
날개 살짝 펴줘야 돼. 족밥이.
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<laughs>
<laughs>
족밥이라니. <laughs> 말넘심. 여기.
불신 앞에 있어?
에, 사 번. 애들 앞에, 앞에 또 싸울 준비, 싸울 준비 한 파티 더.
어, 뭐야?
일 번부터, 일 번부터. 일 번부터.
이 번 치유예요. 뒤에 마도성 있다. 마도성. 뒤에 마도성. 바로 일 번 갈 준비.
우리 살성님.
부유.
살성 살렸어.
오케이, 나이스.
강보 지우, 강보 지웁니다.
뒤로 빠졌다 와요?
강보 지웠어. 까요. 강보 지웠어요. 일 번.
좀 뒤에 있어.
일 번 까고 사 번. 일 번 까고 사 번.
아, 이거 독이 너무 아프긴 하다.
나만 봐. 나만 봐. 나만 봐. 오케이.
다 잡았어. 우리 뒤에 조금
오케이.
왔다 왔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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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왔다, 왔다.
어, 진짜 왔다, 진짜 왔다.
걸어서 걸어서 왔다.
걸어서 왔어, 걸어서 역시.
걸어서
예. 자, 일 번부터 갈 거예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그거예요. 사 번이 치우. 일 번부터, 일 번부터, 일 번부터. 치우성 굴려놨고. 애들 다 굴러요, 다 굴러. 오케이, 다 굴렀어. 이 번부터, 이 번부터, 이 번부터. 아우, 예, 궁성부터, 궁성, 궁성. 저거, 궁성 일 번. 일 번으로 변경. 일 번. 일 번 좀 까줘, 일 번. 일 번 지우개. 오케이. 이거 일 번, 일 번, 일 번. 나이스.
삼 번, 삼 번. 나 재운다.
뒤에, 어, 뒤에, 오케이, 뒤에 이 번. 마차 걸어놓을게, 마차. 마차. 마차 걸었고.
나 자요? 알았어.
네, 수호성, 수호성 건들지 마. 속박이야. 속박이야, 건들지 마.
나 자.
네.
오케이, 힐 중.
일어났어.
바로 일 번. 치우성, 치우성. 치우성. 치우성 한 번 더 굴리는 중. 뒤에, 뒤에, 뒤에. 호박. 호박 도망간다. 도망간다. 광풍 지었어요. 어, 안 지워졌네.
지금 수원은 못 꺼놨어.
지었어요, 광풍. 소 죽였나요? 뒤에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래 있어요.
오케이!
다
가스, 가스!
<laughs>
잡았다.
<laughs>
이 와중에 픽이 안 죽었네.